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, 이번 시간에 저희가 어떤 남자분 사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이분 어, 현재 상황 그리고 뭐 과거, 현재, 미래 이런 거 그냥 형식 상관없이 늘 잘 봐주시는 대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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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이분 생년월일을 말씀드릴게요. 이분 천구백구십이 년생이고요.
네.
음력으로 유월 구일입니다.
음. 근데 이 사람은 오방신장, 육갑신장인데?
그, 그게 무슨 말이야?
오방으로 돌아다녀야 되는 사람이야. 동서남북 중앙으로. 이렇게 왕래를 많이 해야 되고 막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뭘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인데?
네.
내가 봤을 적에는 많이 움직여야 되는 사람인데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닌데? 그러니까 뭐 어차피 유명인이겠지. <laughs> 물어보는 게 유명인인데 내가 봤을 적에는 동서남북 중앙으로 많이 댕겨야 되는 사람이고, 그리고 지금 뭐가 새롭게 뭘 좀 시작해야 되거나 뭐 문서를 새롭게 받아야 되거나 해야 되는 운인데 조금 자기가 좀 낙방되냐 안 낙방되냐 운이 조금 들어와 있는 형국이고, 근데 지금 내가 봤을 적에는 있는 자리에서는 조금 어 자기가 팔월 구월에 무언가를 못 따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내가 보기에 낙마수 낙방수가 있고, 자꾸 나는 섣달 연말에는 구설이 자꾸 자꾸 돈다 그런다.
어...
섣달 연말에는 내년 수전 들어섰을 때 있잖아.
네.
자꾸 뭐 말이 도, 말이 돌아. 내년 자꾸 나는 뱀의 을사년 들어섰을 때는 어떤 말이 되고 자꾸 시끄러운 말을 자꾸 들어서 가지고 인생이 과거가 생기든 문제가 생기든 어떤 발단이 벌어지든 무언가 때문에 이 사람이 자꾸 일적으로 내가 힘들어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, 많이 들어오는 형국이고, 내가 보기에는 되게, 되게 뭐랄까 되게 그, 그동안은 크게 문제가 없었던 사람인데 올해 뭐가 조금 뭐랄까 조금 자기가 있던 자리에 조금 널어 좀 떨어지면서 올해가 이 사람이 나가면서 새롭게 들어오면서 뭐가 조금 바뀌어. 그래서 어, 올해, 올해 이 나가는 연말에 되게 잘 버티셔야 돼요.
어, 올해가 나가면서
올 하반기 운을. 올 하반기 운에서 뭘 잘, 잘 못 버티시면은 계속 달릴 수가 없어요. 어. 안 그러면 갈 수가 없는 케이스. 내가 봤을 때는.
네.
그러니까 항상 그걸 항상 조심히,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.
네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분이 올해까지 삼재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리고 이제 내년은 삼재가 나가는 건데 오히려 내년이 좀 더 안 좋게 나오는 느낌이거든요.
그렇죠. 나갈 때, 나갈 때, 치고 나갈 때 조금 이 사람이 말소리가 자꾸 들려. 하반기에. 지금부터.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해서 뭐가 이 팔, 구월, 구, 시월 요 안에 뭐가 자기가 이름을 뭐, 뭐 명성을 따지 못하면 그게 자꾸 내려가는 케이스, 자꾸 떨어지는 케이스. 이봐, 갑자기 하늘 어두, 어두워지잖아. 그지? 이 사람 지금 운이 그렇다는 거야.
아, 그럼 뭐 약간 이동이나 변화를 주는 거는 좀 어떤가요?
어쩔 수 없이 내가 뭐 이 사람이 이동을 하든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. 어.
알겠습니다. 그럼 어쨌든 이
이 사람은 이 사람 내가 뭐 동방 남방 적재 신장, 서방 백제, 북방 흑제 신장, 이게, 이렇게 오방을 막 왔다 갔다 해주는 사람이야 내가 봤을 때. 응.
여기저기 다니면서요.
응.
알겠습니다. 이렇게 뭐 선생님께서 이렇게 점사를 봐주셨는데 어, 고비가 좀 있다고 하셨잖아요.
응. 네.
그리고 이걸 잘 넘겨야 내년이 괜찮다고 하셨는데 보통 요럴 때 이제 무속 쪽에서도 하는 어떤 의식 같은 게 있나요?
그렇죠. 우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예방을 하든지 뭐 그, 그럴 때 미리 뭐, 뭐 액맥이라든지 나가는 삼재 때 뭐 그 수액을 풀어내는 행위를 하는데 뭐 이런 분들이 뭐 아예 안 다니신 건 아니, 아니란 말이에요. 어머니가 댕기든 뭐 옆에 누가 댕기든 뭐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이제 그거는 이제 알아서 이제 해서 그걸 넘어가면은 괜찮으신 거고, 안 그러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분 뭐 변화나 변동 어쩔 수 없이 줄 수도 있다.
응. 응.
그리고 요 올 하반기에 어떻게 버티느냐에 따라서 내년 운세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.
응.
그리고 안 좋을 경우에는 구설까지도 갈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